분들, 자, 신규 사실 분들, 자, 지금 적으세요. 자, 필기하세요, 필기. 자, 신규는 이 금액 손절할 거 들어, 생각하고 들어가세요. 십사만 천이백 원 손절 생각하고 들어가라. 아셨죠? 그래서 만약에 진짜 버티겠다 그러면 딱 여기까지만 버티세요. 여기까지만. 십사만 오천 원. 십사만 오천 원까지는 버텨도 된다. 만약에 그걸 깨버리면 더 눌렸다고 가, 가서 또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이 구간, 이 구간 잘 보고 들어가시고, 기존, 기존자들은 이십만 원까지 무조건 홀딩. 근데 일 차는 뭐다? 십칠에서 십팔은 무조건 봐야 된다. 여기 구간을 뚫어줘야 돼요. 여기를 뚫어야만 이십만 원 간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아셨죠? 아셨죠? 그래서 유한양행 주주분들은 어, 제가 적중하면서 어, 다음 종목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. 지금 한 두, 세 개 정도 지금 나갔는데 수익 중이.